안녕하세요. 지구를 위한 새로운 쓰임새를 찾는 recycle 기업 라이루트 대표 신민정입니다. 전 세계는 온실가스 감축을 목표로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기차도 이러한 변화 중 하나인데요. 환경을 위해 만들어진 전기차 이면에는 제조 과정에서 심각한 환경 오염을 유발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인식한 글로벌 기업들은 폐배터리를 재활용하기 위한 기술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국 전기차가 친환경적이려면 뒷단에서 발생하고 있는 폐기물 문제를 순환시키는 것이 핵심 과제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 일을 우리가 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쟁쟁한 기업들 사이에서 라이루트는 유일하게 폐 2차 전지 분리막을 재활용하여 기능성 원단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많은 배터리 재료 중에 2차 전지 분리막을 선택한 이유는 국내에서 연간 10,000톤 이상의 폐 2차 전지 분리막이 제조 과정에서 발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전기차 시장 성장에 따라 2차 전지 분리막 시장도 연평균 30%씩 성장하면서 2025년에는 축구장의 약 8만 개에 달하는 폐 2차 전지 분리막이 제조 과정에서 발생될 것입니다. 폐기되고 있는 2차 전지 분리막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전 세계적인 기능성 브랜드 고어텍스가 개발한 membrane과 동일한 미세 다공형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미세 다공형 구조는 투습, 방수 기능이 구현됩니다. 이 구조가 가진 기능을 착안하면 고기능 recycle 소재를 개발할 수 있겠다고 확신했습니다. 분리막의 본연의 미세 다공 기능을 해치지 않고 섬유 원단과 접착한 레이어드 소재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폐 분리막을 재활용한 고기능 recycle 소재 텍스닉을 소개합니다. 텍스닉은 CES 2022년 혁신상을 수상했으며 최근 환경부 장관상을 받으며 혁신성과 친환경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텍스닉은 오코텍스 인증을 받으면서 영세 유아도 착용 가능한 무해한 제품이라는 것을 인증받았고 또한 분리막의 다공성 기능을 그대로 구현시켰기 때문에 텍스닉 소재는 투습, 방수, 방풍 기능이 구현되는 고기능 소재입니다. 타 산업에서는 환경 문제를 유발하는 2차 전지 분리막이 자사의 기술을 만나 탄소 배출을 저감하는 혁신적인 recycle 소재로 탄생했습니다.
이러한 소재가 탄생될 수 있었던 건 바로 자사의 독자적인 저온 접착 기술 때문입니다. 2차 전지 분리막은 무극성과 열 가소성으로 정말 극도로 예민한 필름입니다. 이러한 필름을 섬유 소재와 접착하기 위해 최상의 접착 강도를 구현하기 위한 표면 가공 처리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이 분리막이 가진 미세 다공의 기능을 보존할 수 있는 저온 접착 기술 개발까지 완료했습니다. 이 두 개의 기술이 한 기계 안에서 구현될 수 있도록 분리막에 최적화된 기계 개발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특허 등록은 완료했으며 생산 테스트까지 성공한 상황입니다. 자사의 기계를 활용하면 겉 원단에 따라서 다양한 원단을 만들어낼 수 있으며 또한 다양한 품목으로 확장이 가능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recycle 소재에 대한 수요가 매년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맞춰 자사는 의류 소재를 개발을 시작으로 향후 5년 안에 자동차 시트 소재까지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가지고 있습니다. H-온드림 기간 동안 라이루트는 시장 진출을 위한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생산을 위한 성과로는 2차 전지 분리막을 제조하는 SK 아이테크놀로지, W스코프 코리아와 같은 기업들과 폐필름을 수거하기 위한 MOU 체결을 완료하였으며 대량 생산에 성공했습니다. 시장 진출을 위한 성과로는 대기업들과의 POC를 성공하면서 내년 상반기에 삼성물산 빈폴 골프를 통해 텍스닉 소재가 첫 출시될 예정입니다. 해외 진출을 위한 성과로는 프랑스에 있는 ADM 프로그램 그리고 유럽, 뉴욕에 있는 MCX 라이브러리로부터 초청을 받았으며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술적 성과로는 폐분리막을 활용한 원사 기술 개발 사업까지 확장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원사 기술 시제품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자동차 산업에 진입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이 될 것이며 추후 현대트랜시스 쪽과 협업을 통해서 폐 2차 전지 분리막을 재활용한 시트 소재 개발을 반드시 성공해낼 것입니다. 저희는 내년에 본격적으로 프랑스 진출을 진행할 것이며 내년 상반기까지 자체 공장 구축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또한 이에 해당되는 투자금 70%는 현재 확보한 상황입니다. 향후 5년 안에 유럽 내 자체 공장 구축을 목표로 진행할 예정이며 폐 2차 전지 분리막 재활용 기술 부문에서는 글로벌 넘버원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성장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일상에 텍스닉 소재가 스며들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다양한 recycle 소재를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지구를 위한 지속 가능한 올바른 길 라이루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